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식스 네트워크, 식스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엄청나게 하락을 했다가 여기서 반등을 했다가 다시 한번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면 식스 네트워크, 식스코인은요, 더 하락을 할 수 있다. 더 하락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렇다고 장기적으로 간다고 계속해서 하락하진 않습니다. 볼린저 밴드상으로 쭉 빠지고 이렇게 횡보를 하다 보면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아직까지는 그때가 안 왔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기술적으로 봤을 때 그렇다는 겁니다. 만약에 식스가 엄청난 호재가 나왔다 라고 한다면 엄청나게 펌핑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 식스를 봤을 때 그런 만한 호재는 안 나왔다. 그래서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음을 말씀드릴 수 있고요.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게 식스 관련해서 호재가 나온 거를 누구보다 빠르게 받고 싶다면 위에 보시는 번호로 식스 네트워크이라고 보내주세요. 네트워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24시간 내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정보방을 들어오셔서 정보를 많이 받아보셔서 이 식스에서 시황 정보를 필요로 하시잖아요. 계속해서 받아보시고 이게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는지 꼭 한번 확인하셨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여러분들께서 잘 모르실 수 있지만 최근에 이제 재무장관이 미국 희토류 관련해서 수출 규제 유예된 미국이 이제 고율관세 완화를 검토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조금 이제 희토류 통제는 너무 세계를 위협하는 거니까 우리 좀 잘해보자 이런 완화한다는 얘기를 했고요. 플러스 전 세계적으로 중국은 너무 나쁘게 하고 있어요 라고 광고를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 강하죠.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용납할 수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런 희토류 관련해서 수출 규제 플러스 무역전쟁 이런 것들이 가속화된다라고 한다면 아직까지 위험이 잠재하고 있다. 이렇게 시장은 판단할 수가 있고요. 시장이 그러면은 폭발적으로 성장이 어려워요. 폭발적으로는 어렵고 폭발적으로 좀 나와줘야 이 식스코인도 상승할 수 있고 아니면 아예 시장이 얼어붙어 있어야 식스코인이라도 살릴 수 있거든요. 근데 그 둘 다 아니어서 조금 아쉽고요. 그냥 완화되고 어느 정도 식스코인도 상승, 관세 이익 받고 낙수 효과 받아서 상승하는 거를 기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자로 식스 네트워크, 식스 네트워크라고만 보내주셔도 여러분들께 정보를 최대한 빠르게 24시간 내로 전달해 드리고요. 정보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VVIP방 들어오시게 되면은 구독자 현재 200 넘게 계시고요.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차트의 흐름 어떤 식으로 방향 가고 있는지 이런 내용이고 시황 이런 내용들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아래에도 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이런 거는 차트의 흐름이나 이런 것들을 관심 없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런 시황, 브리핑 이런 것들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계속해서 이거 말고도 이제 여러분들이 관심 있어 할 만한 그런 알트코인 같은 거 이렇게 페어터치 펭귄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차트 분석하면서 약 한 달간 한 310% 급등하는 모습 이런 식으로 하면서 20% 지금 하락하고 더 조정될 수 있다 혹은 상승할 수 있다 이런 분석에 대한 내용들 이런 것들을 보고 있고, 거래량이 감소 중이다 이런 것들까지, 그리고 나스닥과 관련 있는 그런 내용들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그런 내용이고요. 과거 차트 흐름이랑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내용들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정보들이 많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영상을 아래로 쭉 내리시면은 이렇게 무료 신청 링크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시간 급등 종목과 긴급 진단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신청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클릭하시고 나면은 이렇게 내용들이 보일 거예요. 그래서 맨 위에 있는 거, 지금 제일 필요한 정보는 무엇일까요? 하고 필수사항이 있어요. 여기에서 내가 현물 코인 투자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싶다라고 하면 현물, 나는 떨어지는 걸 대비해서 제 실시간 선물 코인 투자 프로젝트 할래요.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적은 돈으로 더 많이 효과를 낼 수 있는 선물을 할래요. 라고 하는 선물 투자. 실시간으로 급등 종목을 받고 싶으시다라고 한다면 급등 종목, 실시간으로 지금 내가 보유하고 있는데 물려있다 이런 것들 긴급 진단 받고 싶으시다면 긴급 진단, 코인 투자 대박 자료 받기 라고 돼 있는데 급등 종목 말고도 엄청나게 대박 자료를 받을 수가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 막 5만 프로, 3만 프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대박 자료 받는 것들을 원하시면 대박 자료 받기를 누르시면 되고요. 코인 종목, 이거는 꼭 알고 싶다라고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눌러주시면 되는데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는 다들 아실 거예요. 근데 여기에 없는 알트코인이나 이런 것들이 궁금하시다면 그 외를 눌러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밈코인을 좀 알고 싶다라고 한다면 밈코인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아래는 선택사항 세 가지인데요. 이거는 굳이 선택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나는 코인 초보고, 그리고 나는 30대고, 나는 1대1 상담도 받고 싶다라고 하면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걸 눌렀는데 나는 하기 싫어, 잘못 눌렀어 라고 한다면 다시 이걸 누르셔도 해제가 되기도 하고, 여기 선택 해제를 누르셔도 선택이 해제되니까 해제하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연락처를 남기시면 되는데요. 여기에 여러분들의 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010-2824-8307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번호를 남겨주시고 제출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 하이픈을 넣어주시면 저희가 조금 더 원활하게 보실 수가 있어요. 만약에 안 넣으셔도 저희가 어차피 확인을 하면 되니까 되긴 하는데, 이 하이픈을 넣으시면은 조금 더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확인하기가 좀 수월해집니다. 여러분들이 막 간혹 가다가 이걸 안 넣고 하면은 뭐 뒤에 한 자리가 더 붙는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어서 웬만하면은 빼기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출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